일단 정문을 통과해서 바로 들어오면 됩니다. 여기가 이게 지도 있죠? 지도를 보니까 성구 성 요한 교당, 요것도 독자적으로 하나의 교당인가 봐요. 그림이 참 대단하네요. 예. 이렇게 그리드가 있는 역사 유적에 오면 이렇게 전문 지식이 없어도 아, 상당히 수준이 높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예. 조금 좀 자주 다니면은 이제 그 좀 보는 눈이 좀 생기는데요. 설명을 안 들어도 느낌이 오죠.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그림들은 처음에 만들었을 때 그대로는 아닐 테고 계속 수리를 했겠지만 유적이라는 것도 어쩔 수 없죠. 세월이 가면 이렇게 다 이렇게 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제가 러시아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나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벽화, 벽에다가 그린 것도 이콘, 이런 식으로 그린 것도 이콘이라고 하는.